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치열한 영적 싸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점점 점점 내 자신을 발견하고 있는 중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것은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주셨다고 고린도서 사 장 사 절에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의 광채가 나에게 비추어지면은 내 마음과 생각에 무엇이 들어있는지가 다 드러납니다. 제가 늘 남편하고 다니면 한 가지 싸우는 것이 있었어요. 남편이 운전하고 다닐 때 골목길로 들어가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왜 넓은 길을 놔두고 좁은 길로 들어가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남편이 이거 지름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게 지름길로 보이지 않고 자꾸 꼬불길로 가서 더 돌아가는 같은 기분이 느낌이 자꾸 들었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늘 좁은 길로 가지 말고 큰 길로 가자 이 얘기를 계속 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운전할 때마다 싸우는 것이죠. 내 이야기를 계속하고 남편도 자기 이야기를 계속하니까 계속 싸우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은 진짜 골목길로 들어가는데 남편이 없는데도 제가 그 골목길을 들어가는데 가슴이 답답한 거예요. 가슴이 답답하고 기분이 굉장히 안 좋고 느낌이 안 좋고 이래서 하나님 앞에 그 어느 날 물어봤어요. 가슴, 골목길 들어가면 가슴 답답하게 하는 마귀도 결박도 하고 가슴이 왜 이렇게 답답한지 기분이 굉장히 나쁜지 왜 그렇게 나쁜지. 그리고 남편이 골목길만 들어가면은 계속 제가 기분이 나쁘니까 싸우는 것이죠. 근데 이게 몇 번 반복이 계속 되어졌어요. 몇 년을. 그래서 그 사단도 결박하고 내 하나님 앞에 이것도 물어봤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그 왜 가슴이 답답하냐고 물어봤을 때 무슨 생각이 났냐면은 군자대로 <laughs> 이렇게 예, 그런 말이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제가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때 유교 사상에 책을 보면 유교 사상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 중에서도 군자대로 여기에 굉장히 감동받은 장면이 생각나게 하시면서 늘 예, 큰 그 군자는 <laughs> 넓은 길로 가야 된다. 예, 그 뜻이 사실은 그 뜻이 아닙니다. 어, 군자는 바른 길로 가야 된다. 이렇게 이 뜻인데 저는 길로 들어와 가지고 그 항상 바르게 살고 올바르게 살기를 노력하고 또 길 자체도 넓은 길로만 다니는 그런 습성이 나도 모르게 오랫동안 교육이 되어져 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은 운전을 해도 큰 도로, 큰 도로로만 다닙니다. 우리가 자가용을 끌고 다니면 골목길로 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골목길로, 골목길로 가지 않고 깜깜하고 어두운 길, 좁은 길에 싫어서 그쪽으로 가지 않고 지름길로 가지 않고 버스 다니는 큰 길로 돌아다니, <laughs> 버스 다니는 큰 길로 돌아다니면서 그때 저는 마음이 편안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생각 속에, 나의 생각 속에 가치관 속에 사람은 큰 길로만 다녀야 돼, 좁은 길 다니면 안 돼, 이런 무엇인가의 생각이 내 안에 들어와 가지고 끊임없이 나를 교육을 시켜왔다는 것이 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어 보니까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다 드러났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작고 사소한 생각이죠. 그죠? 군자대로라는 그 작고 아주 사소한 생각 하나에 내 인생의 끝에 와서는 실제로 가슴이 답답하고 남편하고 싸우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그 가치관 용도로 이 생각이 쓰여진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봤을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생각하고 내 마음의 생각을 고백하고 자백했을 때, 하나님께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그 처음에 생각이 들어온 그 장면부터 시작해서 내 인생을 끌고 다닌 마귀가 나를 교육시켜서 실제로 육신적인 증세까지 올라오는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계속 생각나게 하셨어요. 그러면 제가 군자대로라는 그 말씀이 그 나의 간에 나의 생각에 내 행동의 기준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이게 드러났는데도 계속 계속 제가 좁은 길로 가면 가슴이 답답하고 <laughs> 넓은 길로 가면 마음이 편안한 이런 증세가 있었어요. 그건 또 어떻게 해결하는가요? 그 생각을 마귀가 나에게 들고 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생각을 거절하셔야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귀는 대적하고 나의 생각은 대항하고 죄는 대항을 하고 내가 그 생각을 가지고 늘 판단하고 정죄하는 옳다 그르다의 가치관의 기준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순간에 군자대로 이런 생각 들어오고 가슴 답답하고 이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계속 불러요. 주의 이름을 계속 불러서 마귀는 대적하고 내 생각을 계속 바꾸는 생각으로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하고 군자대로라는 생각이 올 때마다 예수 이름을 계속 불러요. 예수 이름을 계속 부르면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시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제가 아, 이, 이쪽으로 가면 지름길이 맞구나. <laughs> 남편 말이 맞더라고요. 이 길로 가면은 약간 골목길이지만 길은 어렵지만 훨씬 빠른 길이, 우리 집에서 시내 갈 때 훨씬 빠른 길이 있는데 제가 큰 버스 다니는 길로 늘 이렇게 돌아다녀, <laughs> 돌아다녀서 지름길을 놔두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경제도 없어지고 시간도 잡아먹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작고 사소한 것 가지고 사단은 사람의 마음을 종노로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절대로 사단은 자기가 한 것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전략을 숨기는, 숨겨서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흑암과 혼돈과 공허라는 것이 땅이 흑암 중에 캄캄한 중에 있고 혼돈과 공허가 있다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마귀의 모든 전략은 마귀의 모든 전략은 흑암과 혼돈과 공허예요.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무엇이 있는지 인간은 알 수 없어요. 자기의 마음 속에 무슨 생각이 있는지, 내 마음 속에 어떤 상처가 있는지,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르니까 내 느낌대로 감정대로 막 행하는데 그것이 사실은 사단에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된 상태예요. 내가 군자대로가 맞다, 넓은 길로 가야 된다, 이 생각을 하나 가지고 오랫동안 교육을 받아서, 그게 초등학교 때면은 나이가 한 삼십, 삼, 사십 대도 삼십 년 된 거잖아요. 사십 년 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삼십 년 동안 그 생각 속을 내 마음판에 계속 마귀가 깔아놓은 것이죠. 이거는 성령의 역사 아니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 이름 불러서 지금 마귀를 결박해 보시면은 내 마음과 생각을 마귀가 잡은 시점이 나와요. 제가 어릴 때 책 보면서 그 감동받았던 그 시점부터 시작해서 마귀가 내 생각을 가지고 계속 종로를 시키면서 나의 가치관을 계속 군자대로로 넣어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바르게 살아라. 군자는 큰 길로 가야 된다. 넓은 길로 가야 된다. 실제로 길까지도 <laughs> 도로까지도 넓은 길로만 가라. 이렇게 명령해가지고 내 마음과 생각을 장악해 왔다는, 왔다는 것이 주의 이름 부를 때에 다 드러났습니다. 드러나면 어떻게 되는가요? 그 생각은 돌이키셔야 되는 것이죠. 그죠? 마귀는 나가라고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권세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대적을 하시고 대적해서 나의 죄가 드러나면 그 생각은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 흑암이 꺾일 때 나에게 지혜가 오는 것이죠. 그 사실을 이길 수 있는 지혜도 오고 마음의 힘도 옵니다. 내 마음의 힘이 오고 하늘의 지혜가 나타나야 길도 예, 지름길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음, 지름길로 원래 가는 지혜가 있는 분들은 이게 필요 없지만 저같이 어리석은 <laughs> 사람에게는 이 빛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나에게 던져주는 생각들, 이걸 찾아오셔야 돼요. 찾아오셔가지고 계속 주 예수 이름으로 결박해 보시면은 그 모든 정체가 다 드러납니다. 무엇이 들어가는, 드러나는가? 창세기 삼 장 때부터 나타났던 그 뱀이 한 모든 일들이 나에게까지 내려와서 무슨 일을 어떻게 했는지 하나님께서 다 들추어 내어주십니다. 그 일을 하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그리스도의 빛을 밝혀주시고 그리스도를 증거해 주실 때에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난 그 뱀이 지금 나에게까지 내려와서 끊임없이 내 마음속에 생각을 넣어주고 마음의 상처를 주고 가치관을 심어 넣어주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너희 아버지가 마귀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모든 사람의 아버지는 마귀입니다. 마귀가 어릴 때부터 아버지는 뭐예요? 가르치는 것이죠. 그죠? 양육을 하는 것입니다. 뱃속에서부터 찌르고 상처를 주고 생각을 주고 가치관을 주어서 그 가치관대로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이것을 말씀을 들고 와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들고 온 것은 늘 옳다 그르다 판단을 내리는 것을 말해요. 군자대로라는 길 넓은 대로 가라. 이렇게 내 마음속에서 나도 모르게 계속 그런 생각들이 올라와서 내 모든 삶을 지배해서 실제로 육신적인 증세가 드러날 때까지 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온 이 사실은 마귀가 절대로 가르쳐 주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내 자신을 깨닫고 내 자신의 문제를 보고 마귀가 나에 와서 하는 일을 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마귀는 이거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마귀는 덮어놓고 모든 것을 내한테 뒤집어 씌우고 네가 다 맞다, 잘했다, 남들 다 틀렸다 계속 이 눈을 열어줍니다. 나는 똑바르게 살기 때문에, 나는 바르게 갔기 때문에, 바른 길로 갔기 때문에 남편이 가는 길이 좁은 길로 가는 것이 <laughs> 육신적으로 실제로 좁은 길로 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가요? 그죠? 지금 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인데 제가 그 생각에 잡혀 있을 때는 나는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넓은 길로 편안한 길로 가야 되지 그 좁은 길로 답답한 길로 왜 가냐, 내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주장하는 것이죠. 그 가치관의 기준, 나의 안경이 저에게는 운전할 때 군자대로 이런 게 나타나서 나를 굉장히 의로운 사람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을 판단 정죄하는 가치관, 기준, 안경으로 마귀가 썼던 것을 주의 성령께서 밝혀주신 것이죠. 그 밝혀진 그 생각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계속 결박해서 쫓아내시고 새로운 생각이 들어올 때까지 계속 도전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저의 자범죄이기 때문에 금방 뿌리가 뽑혔어요. 어, 금방 이 드러났을 때는 바로 회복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제가 골목길 갈 때 가슴 답답할 때 뭘 부르는가, 주의 이름 불러야 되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내 가슴까지 답답하고 눈이 깜깜해지면서 <laughs> 속이 시끄러운 그 증세가 주의 이름 부를 때에 연기처럼 싹 사라지는 그런 일들을 체험합니다. 체험했습니다. 지금 주의 이름 부르시, 부르시는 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영적 싸움을 싸우시는 분들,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어떤 것이 들어가 있는가요? 좋은 것이 들어, 들어있지 않습니다. 좋은 것도 마귀가 잡으면 나쁘게 쓰임 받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들추어내 주실 때에 하나님 앞에 가서 내 마음을 자백하고 토로하셔서 그 마음의 생각을 다 번져들이시고 그 생각들이 바뀌어지고 그 생각들이 하나님 앞으로 회복되어질 때까지 도전하셔야 됩니다. 지금 혹시 도전하고 계신 분들, 또 지금 앞으로 도전하실 분들 언약 붙잡고 주님 앞에 돌아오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